본부장님 나오셔서 인사 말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제스리 피엘피의 본부장입니다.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되게 반갑습니다. 어제 이제 저희들이 이제 도수를, 다수를 올리고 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임원들 뭐 임명장도 주시고 드리고 또 같이 열심히 할 수 있게끔 출발을 하려고 그럽니다. 많은 응원도 좀 부탁드리고요. 또 많은 좀 도와, 도움도 좀 주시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디에스 쓰리 피알오 정지문 임명장 디에스 쓰리 피알오 정지문 귀하를 사단법인 한국아마추어 무선연맹 대전광역시본부 이천이십, 이천이십 년도 총무부장으로 임명합니다. 이천이십 년 사월 십팔 일 대전광역시본부 본부장 고철수.
같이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됐습니다.
오엠에이 유경용 귀하를 이천이십 년도 교육부장으로 임명합니다. 대전광역시본부 본부장 고철수.
하나, 둘, 아, 한 번 더 찍겠습니다. 하나, 둘, 됐습니다.
다음은 이복규 청년부장. 금년부터는 청년부가 신설됐습니다. 네, 젊은 그 청년부장으로 디에스 쓰리 피에스더블유 이복규 우리 오엠이 되겠습니다. 자, 임명장 디에스 쓰리 피에스더블유 이복규 귀하를 대전광역시본부 이천이십 년도 청년부장으로 임명합니다. 대전광역시본부장 고철수.
감사합니다.
에이치엘 쓰리 저기 에이치엔씨
하나, 둘, 한 번만 더 찍겠습니다. 하나, 둘, 됐습니다.
네, 임명장 에이치엘 쓰리 에이치엔씨 김진태 귀하를 사단법인 한국아마추어 무선연맹 대전광역시본부 이천이십 년도 기술부장으로 임명합니다. 대전광역시본부장 고철수.
감사합니다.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한 번만 더 찍겠습니다. 하나, 둘. 됐습니다.
디에스 쓰리 엔지피 오엠. 엔지피. 아, 임명장 디에스 쓰리 엔지피 김경원 귀하를 이천이십 년도 여성부장으로 임명합니다. 대전광역시 본부장 고철수.
감사합니다.
예쁘게 찍어주세요.
예, 하나, 둘. 한 번 더 찍겠습니다. 하나, 둘. 예.
에프아이에이 임명장 디에스 쓰리 에프아이에이 정영만 귀하를 대전광역시본부 이천이십 년도 홍보부장으로 임명합니다. 대전광역시본부장 고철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올해는 소 좀 그만 타고 말도 좀 타고.
예.
춤을 타든가.
맨날 소만 타고 다닌다고 그냥.
네, 김지훈 다음.
하나, 둘, 셋.
임명장, 임명장 디에스 쓰리 디케이더블유 김지훈 귀하를 이천이십 년도 대전광역시본부 중계기위원장으로 임명합니다. 대전광역시본부 본부장 고철수.
이렇게 펼쳐서 똑바로. 예, 그렇게 하니까 이쁘게 나오더라고요. 아, 좋아요. 하나, 둘. 하나, 둘. 됐습니다.
에이치엘 쓰리 비에이티오엠 항상 우리 수고 많이 해주시는 우리 오엠님께 자, 에이치엘 쓰리 비에이티 신태식 귀하를 대전광역시본부 이천이십 년도 디브이통신 분과위원장으로 위촉합니다. 대전광역시본부 본부장 고철수.
감사합니다.
흑백 대비가 좋네.
하나, 둘. 다시 한번 찍겠습니다. 하나, 둘. 됐습니다.
이상으로, 어, 대전광역시본부 임원 임명장 수여식을 마치겠습니다. 지금 나머지 안 오신 분들은 따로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사진 찍어. 예, 예, 저희 저쪽에다 전시하면
한 사람 꼈잖아요.
아니 다리 하나가 건너뛰면 아이고 뭐라 안 돼요. 끼세요.
한 사람 꼈.
아니 끼야 돼야. 좀 더 가시고 좀 더.
끼야죠. 아유.
한 발짝 더. 아 이리 오셔요 빨리. 아니 원래 이게 재미지. 이, 이거 허리를 너무 많이 쓰면 안 돼요. 예.
프레머를
야, 그거 천천히 넘겨 이거. 천천히 넘겨.
어? 어디서 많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해요. 천천히.
아이고야. 이거 밀어 밀으니까 그냥 그냥 밀어요.
천천히 천천히 해요. 네, 저기 음료수하고 빵 좀. 아이고, 별거 다 끼시네. 저는 찍지 말고 다른 분들 많이 찍어주세요. 저 카페에다가 기념이 되게 남겨놓게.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이 도와주신 대전본부 의장님 말씀하십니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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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천천히.
피자를 처음 먹어요?
알 오래 피자 피자를?
둘이 먹다 승질으로 모르겠어.
고객님 어서 오시.
예.
아니 이걸 대봐 대봐. 내가 부어줄게 이거는. 이쪽으로 먹었어. 그래가지고 이쪽에 이렇게 이쪽에 털, 털어가면서.
자, 자, 이제 정 좀 다 담고 가져가 칠한 거요?
어떤 바가지를.
와. 여기 장판으로 깔라고요.